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스트라이크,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스트라이크가 현재 이렇게 칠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이런 상승세와 함께, 자, 지금 거의 뭐 만 원을 목전에 두고 있는, 자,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는 요 바닥권에서, 자, 역헤드앤숄더가 딱 확실하게 나와주게 되면서 지금 거래량이 빵 하고 터져 나오고 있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요 지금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역헤드앤숄더로 저점을 잡고, 그러면서 이제 물량을 확실하게 매집을 하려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지금 여기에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는 건 당연히 우리가 흔히 이렇게 얘기하는 세력들이라는 이러한 지금 주체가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세력들이 이렇게 물량을 매집을 하는 데에는 우리가 항상 의도가 있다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이제 저점에서 물량을 많이 매집을 해서 이 고점에서 많이 매도를 하려고 하는, 자, 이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데, 자, 그러면 여기 이 저점 구간에서 매도를 하기 위한 이 고점 구간까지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확실하게 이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이런 재료나 모멘텀이 확실하게 나와줘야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최근에 이제 나와주는 이런 좀 시장에서의 이슈를 여러분들 봤을 때는요. 자, 지금 보시다시피 구월에 기준금리 인하 확률이 백 퍼센트에 달한다. 자, 라는 이러한 이슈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최근에 또 무슨 이슈까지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제 트럼프가 어 이제 이런 대선 토론이나 이런 자리에 나와가지고 확실하게 뭐라고 했어요? 비트코인을 다시 위대하게 라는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서 사실상 지금 트럼프가 어 굉장히 지지율 자체가 높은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자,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면서 비트코인 쪽에 대한 이런 유동성들이 많이 들어와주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코인 시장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재료나 모멘텀들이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당연히 이제 그럼 알트코인에 들어가 있는 이런 세력들 같은 경우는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이 한번 가격을 상승을 하기 시작을 했을 때 그 뒤를 추종을 하는 게 알트코인들이다 보니까 미리 이렇게 어느 정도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을 하면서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한 바닥을 다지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우선 지금 말씀드리는 동안에 다시 한번 좀 만원까지 올라갔다가 살짝 내려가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 지금 이런 자리에서 나와주는 이런 가격과 상승에 우리가 일일비할 필요는 없을, 자, 이런 지금 구간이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우리가 일일비를 하지 않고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기간을 어, 어느 정도 기간을 좀 투자를 해서 확실하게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를 시킬 수 있을 만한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하시는 게 지금은 맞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알트코인을 어 이제 투자하시는 대부분의 이제 홀더분들께서는요, 자, 어느 정도 이런 자리에서 매수했다가 지금 물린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 이제 슬슬 바닥 구간에서 슬 이렇게 가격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면 야, 이거 내가 매도를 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은요 여러분들 매도를 해야 될 때가 아니고 오히려 우리가 물량을 더 모아가야 될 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스트라이크라는 요 종목 어디에서 저점을 잡아가면서 물량을 모아가시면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자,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에서는요, 우리가 말 그대로 자, 시장 내에 있는 이런 수급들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자, 이런 거를 바로바로 캐치를 하셔야, 자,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셔서 수익을 크게 보시는, 자, 이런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어, 이렇게 사실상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체크, 체크를 하려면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셔야 이게 가능할 텐데, 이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뭐 회사도 다니시고 이러면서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는 게 상당히 어렵죠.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영상도 촬영을 하고요. 그러면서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어, 이렇게 도움을 더 많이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저에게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 딱 보내주셔서 제가 넴 이십구 점 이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셔라 라고 열 시 십육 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자, 근데 넴을 제가 여러분들께 왜 말씀을 드릴 수 있었냐면, 이렇게 보시면 이십구 일 아침에 굉장히 강력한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밤에 또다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어느 정도 매집이 또다시 강하게 들어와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제 밤 사이에 어느 정도 하락이 좀 나와 주었어요. 새벽까지. 그런데 여기서 거래량 없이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가, 자, 갑작스럽게 여기에서 내려가고 있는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을 보고, 아, 이거 이 자리에서 매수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요 라인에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십구 점 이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신 분들, 자, 또 하루 만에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자, 이러한 상승을 보시면서 또 큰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만 제대로 파악을 해도 여러분들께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하실 수 있는 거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러면 나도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정말 꾸준하게 받아가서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런 단타 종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가지고, 자, 결과적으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사실은 제가 이렇게 한 종목으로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하시면서 저랑 이렇게 소통을 하시는 분들께, 자, 제가 정말 좋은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예전에 이렇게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예전에 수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서 자, 이렇게 백삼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는 분들도 계셨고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자, 이렇게 저에게 종목들을 받아가셔서 정말 순간적으로 크게 수익을 보면서 이전에 손실나던 걸 다 메꾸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세요. 자, 이렇게 저에게 수익 내서 너무나도 고맙다고 이렇게 인증 문자를 많이들 보내주시니까 제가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아, 너무나도 크게 보람을 느낀다라는 생각으로 여러분에게 더 좋은 종목을 찾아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요번에 찾아온 종목이 여러분들 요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최근에 여기에서 굉장히 강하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자, 이렇게 한번 딱 상승이 나왔었다가 지금 현재는 눌림목 바닥 구간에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 요 앞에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한번 상승이 시작을 하게 된다. 그랬을 땐 기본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슬슬 물량을 모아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정말 요 종목이 무엇인지 나도 좀 받아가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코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종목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자, 삼백 퍼센트 넘어가는 이런 큰 수익 여러분들 꼭 이루신 다음 지금까지 본 손실 모두 다 메꿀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스트라이크로 돌아와서요. 자, 스트라이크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지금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는 요 구간에서 우리가 확실하게 저점을 잡아놓고 물량을 매집을 해야 되는, 자, 이러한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자, 우리가 지금 만약에 한 요 정도 라인, 내가 한 만 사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정도 라인에 이렇게 물려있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지금 요렇게 역헤드앤숄더가 나온 이후에 우상향 추세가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을 때는요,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추매를 해야 돼요. 그러면서 평균 단가를 확실하게 낮춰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나중에 승리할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요, 저는 우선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 절대 매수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알트코인들의 상승은요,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아가기 위한 이런 세력들의 어느 정도 어, 좀 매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거에 일일비하는 이런 매매를 하실 게 아니고, 자, 결과적으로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는 추세에 내가 제대로 들어가서 추세 매매를 할 줄 알아야 되는, 자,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자, 이런 식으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윗꼬리가 달리고 있다는 건 앞에는 저항대에 부딪혔다는 소리고, 조만간에 또다시 음봉 눌림목을 분명히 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음봉 눌림목이 나오게 되면서 여기에서 나와주는 우상향 추세의 저점 라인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아, 내가 여기에서 매수를 해야지만 평균 단가가 확실하게 낮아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앞으로 이 스트라이크라는 요 종목에서 확실하게 물량을 모아가기 위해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당연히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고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자, 요렇게 스트라이크라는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스트라이크의 매매 전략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스트라이크 여러분들께서 이 다음에 저점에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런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전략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스트라이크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스트라이크의 이 전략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like, 자, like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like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에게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스트라이크의 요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여러분들께서 결과적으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스트라이크의 전략자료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